자, 그럼 두 분 만나보겠습니다.
네. 아, 너무 기대돼.
우재 씨 나와주세요. 자, 나와주세요. 자, 첫 번째 어떤 분이 나왔고요. 오!
아,
아,
저거죠. 여러분, 이게 지금 주우재 씨가 입은 패션입니다.
아,
이게 바로 가두제.
자, 주우재 씨 이쪽으로 나와주시겠습니까? 가운데로 한번 서보세요. 네.
어머,
정석이죠. 완벽 그
자,
어머.
자체.
남친룩의 정석이라고 할 정도인데 네.
미치겠다.
어떠세요, 우리? 와.
약간 좀 전에는 굉장히 시크하고 좀 이렇게 샤프한 이미지였는데 지금 되게 귀여워졌어요.
어. 이게 약간 좀 남친룩 아닌가요?
저게
여러분 리플 샵 구팔칠사로 막 보내주세요.
어, 사랑스러워. 러블리.
러블리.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우리 우석 씨 한번 볼게요.
네. 네.
우석 씨 나와서 같이 한번 two shot 보겠습니다.
네. 어, 우석 씨 궁금해.
변우, 변우석 씨 나와주세요.
개봉 각두.
우석아.
안녕하세요.
오, 어머, 어머.
아, 괜찮다.
어? 괜찮은데?
어머.
옆에 한번 서봐봐요.
아니,
여기 옆이요?
어.
우재형 밀고 네가 거기 서.
그래.
어.
어머.
우재 밀고.
네.
어, 잠깐만.
어, 둘이, 어? 둘이 어떡하냐? 비슷한 느낌인데 뭔가 조금 다른데, 잠깐만.
어.
그럼 어떤 컨셉으로 남친 룩 준비한 건지 설명 좀 해주세요.
자, 우재 씨부터.
어.
저는 일단 어, 남친 룩 하면
어.
으흠.
아무래도 좀 이렇게 보기 편해야 되고, 그리고 지금 계절이랑 좀 어울리지 않지만 어, 좀 이렇게 밤이나 이렇게 좀 저녁 시즌에 이렇게 좀 산책도
음.
음.
할 수 있고 뭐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좀 이렇게 편안하고 좀 귀여움을 좀 이렇게 강조를
네네.
음.
한. 예.
모자 짱기.
너무 귀엽다.
어, 그러니까 모자랑 이 약간 후드하고 지금 청재킷하고, 어이 봐봐, 이봐.
오.
어, 느낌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어머 귀여워, 어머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아, 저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어, 너무 귀여워.
아, 이런 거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표정은 시크한데 왜 이래?
약간 몸 깨방정.
<laughs> attitude는 되게 귀여워.
나나나나나나나.
어, 카란 줄.
네.
어, 영철.
카라춤, 그죠?
네, 자, 그러면 네.
자, 이번에 어, 기대를, 기대 이상인 것 같은데요?
아니, 우석 씨 어떡해?
우석 씨, 이건 어떤 룩이에요, 지금?
어, 네.
저는 까만 룩이죠, 까만 룩.
일단은 까만.
네.
일단 아, 저 제 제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This, this.
아우, 미안해,
네.
This.
미안해. 얘기해, 얘기해.
네네. 본인 차례 지났고요.
네. 저는 일단 지금 입을 수 있는 옷을 가지고 왔고요.
음.
음.
일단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을 금방 옵니다.
그리고 그렇게 팔을 한번 걷었어요.
예.
이거는 약간 여자친구한테 살짝의 섹시미를
어.
얘 어떡하면
보여주는.
아니, 힘줄, 힘줄, 이거 어때요?
좋아.
네.
힘줄.
나 너무, 나 너무 좋아하잖아.
자, 주우재도 지금 팔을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전이 하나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하트 모양의 귀여운 모양이 있는데
아, 다리에, 다리하고 다시 한번 들어주세요.
이야, 깨알 같다, 깨알 같아.
다리 한번 들어주세요. 신발 한번 들어주세요.
남성다우면서도
그렇죠.
남성다우면서도 귀여운,
아.
오.
너무 특정 브랜드 어필이죠.
항상 너를 사랑한다.
아, 특정 브랜드 어필이래.
네.
너무 특정 브랜드 어필하시네.
<laughs>
큰일 나, 방송에서.
네. 자, 더 끌리는
지금 갑자기 걷으신 것 같은데요?
어.
남친룩에 자, 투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온스타일에서 기부 프로그램을 해?
음, 좀 유명한 사람들의 애장품이라든지 데이트라든지 저녁 식사라든지.
김수현 씨가
저 천만 원이면 먹을 것 같아요. 아니야. <laughs> 천만 원 좀 비싸다.
아니 진짜 우리 섭외 어떻게 한디?
없어? 애걸복걸 해가지고 구해봐야지. 언제부터 할 거지 우리? 프로 이름 뭐라고?
기부티크.